면역력 지키는 한 접시 색이 한 가지뿐이면 감기 위험 신호. 오늘 점심 접시 색이 한 가지뿐이었나요? 그 습관 감기 위험 신호일 수 있어요. 지금 식탁을 바꿔요. 나이가 들면 면역은 장 건강과 영양 다양성에 크게 좌우됩니다. 다섯 가지 색을 골고루 먹고 발효식품과 수분을 더하면 방패가 단단해집니다. 일. 오색 한 접시 법칙. 빨강 토마토 파프리카, 초록 시금치 브로콜리, 노랑 단호박 옥수수, 보라가지 블루베리, 흰색 버섯 양파 중 삼 색 이상을 한 접시에 담아요. 자막 체크. 오늘 내 접시 색깔. 이. 채소 반 접시 단백질 한 주먹. 반찬 절반은 채소, 단백질은 두부, 달걀, 생선 중 한 주먹. 탄수화물은 과하지 않게 흰빵 과자 대신 잡곡 고구마로 교체. 삼. 발효유익균 더하기. 김치, 요구르트, 된장국 중 한 가지. 장내 미생물이 면역 스위치를 켭니다. 사. 수분과 시간표. 식사 사이사이 물 한 컵, 하루 예순여덟 잔. 야식 과일 과다는 피하고 과일은 낮 시간에. 면역은 약이 아니라 접시의 색에서 시작됩니다. 오늘 식탁 색깔부터 바꿔요. 오늘부터 작은 습관을 실천해보세요. 더 많은 건강지혜는 채널 속에 준비되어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으로 매일 함께하세요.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끝까지 응원합니다.